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여기가 이렇게 음수가 있었을 때 내가 아까 그랬지, 3하고 빼기를 없애면서 i를 곱하기를 해주자. 빼기 5가 있으면 루트 5 i하고 만들어주자 그랬어요.
I.
응?
네.
그러니까 이게 3이 양수고 5도 양수 맞죠?
네.
그럴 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a가 양수였어. 근데 빼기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라는 전제 조건을 달았잖아요. 여기 보여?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만났다면 이런 뜻이야.
네.
그럼 너 어떻게 했겠어? a에 i라고 했겠죠.
I
항상 숫자로 먼저 연습을 하고 나서 문자가 말하는 걸 이렇게 들어보면 들을만 해요. 하던 행동을 그대로 문자로 바꿔놓은 거예요. 근데 a가 음수, 즉 빼기에 빼기 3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봐. 빼기에 빼기 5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봐. 원래 이거 뭐니?
플러스 루트.
이거 3이잖아요.
네.
루트 5이고 i를 붙일 이유가 없지, 그지?
5. 네.
예. 근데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뭐 어떻게 되요?
<laughs> 어떻게 되는 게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laughs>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헷갈리지 말고 있잖아. 근데 i를 전 꼭 붙이고 싶습니다. 그래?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여야 i가 붙는데? 이렇게 달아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세요. 그래 놓고 있잖아. 아, 여기 i 없애지? 어? I 없어, 이게 미안, 마이너스가 없어지잖아요.
네.
그럼 i가 붙지 않나요?
네.
그렇게 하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해 갔니?
네.
근데 이건 이제 안 돼요. 왜 이런 거 안 되는지 이제 소개를 좀 할게요. 다들 여기쯤 와가지고 이 행동이 왜, 아까 행동 잘 보세요. 내가 빼기 3에 i를 붙여도 되겠죠?
네.
라고 말했을 때 이거 틀렸어요.
왜요?
그러게 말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배울 거야. 알겠지?
네.
이런 걸 구별할 수 있는 경험과 지식이 아직 없어서 그래요. 여기까지는 분위기 좋았는데 왜 얘는 안 된다는 거야? 한번 들어보면 알 거야. 자, 한번 들어보자. 여기 무슨 공식 있죠?
네.
예, 둘 다 음수면 곱했는데 빼기가 생긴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1번을 먼저 숫자로 경험을 시켜주면 이래요. <clears throat> 2 곱하기 3은 <clears throat> 6이고 빼기 3은 빼기 6이고 2에 빼기 3도 빼기 6인데 둘 다 빼기면은 그땐 6이겠죠?
네.
아니, 빼기가 더 붙어야 돼요. 에, 이건 왜 붙지? 딴 애들은 없는데 그런 거? 이게 되게 독특한 사람이야. 자, 이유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얘 때문입니다. 사실은 다 얘 때문이야, 이거. 얘로 다 설명이 돼요. 응? 방금 앞에 한 거 이거 있죠?
네.
이걸로 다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중요해요.
자, 설명해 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요건 됐고, 요거 보이지? 얘는 루트 2i라고 바꿀 수 있다 하지 않았나?
네.
그럼 루트 2와 루트 3은 루트 6이라고 일찌감치 배워왔죠?
네.
그럼 i가 없어지면 빼기가 생긴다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래서 이거야. 여기서 설명한 대로. 이것도 그겁니다.
네.
근데 얘는요. 자, 요거 계산하면 루트 2에 i고요. 요거 계산하면 루트 3에 i가 되지요.
I.
I, i 하면 누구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3 하면 루트 6인 거죠.
6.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설명은 이렇게 하는 거야. 설명은 누구로? 바로 정의를 이용해서 설명을 합니다. 의미가 그렇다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 이런 거야. 의미가 원래 그렇잖아. 우리가 그렇게 정했잖아. 그러니까 이거지. 이렇게 해서 납득이라는 걸 하는 거야, 사실은. 강제로 이제 이해를 하도록 납치당한 거죠. 의미가 그렇다니까 나 할 말 없네. 오케이, 알겠어. 인정할게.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공식으로만 외우고 내막을 몰라버리면 누가 중요한 건지 우리가 놓치는 경우가 좀 있어서 한번 얘기해 본 거야. 자, 얘가 왜 안 되는지 알겠어, 이제?
네.
<coughs> 다시 볼게. 만약 이렇게 된다면 루트 3에 빼기 1이란 뜻이겠죠?
네.
그럼 이걸 계산하면 3 맞죠?
네.
아니라니까.
그 앞에 마이너스.
빼기가 있었어야 돼. 여기는 없잖아요.
네.
아, 이거 똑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잘못된 거예요. 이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어. 왜? 이것 때문에 이런 성질이 있어서 그런 거야. 이제 이해를 했다.
네.
이해라는 것은 앞뒤가 맞는 과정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이해가 된다고 믿거든. 이건 일종의 논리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논리라는 게 어떤 앞뒤가 맞는 과정을 말하는 거거든.
네.
진실이냐 아니냐 이건 관심 없어요. 앞뒤가 맞느냐 하는 거, 이 과정이 원인과 결과를 제대로 소개를 잘 하고 있는 과정이냐, 이거에 좀 관심 있는 게 사실은 수학이거든. 자, 나중에 그 부분은 좀 자세히 얘기해 줄게요. 수학을 한다는 것은 바로 정해진 걸 가지고서 왜 그런지 설명을 한번 해보는 것, 즉 중간 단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왜 그런지 설명해 본다는 거죠. 그래서 앞뒤가 맞으면 어때? 아, 설명이 잘 됐다. 이해가 간다. 네 말을 알아? 들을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사람이 반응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즉 뭐가 됐느냐? 설득이 된 거죠. 저 사람이 내 말을 알아듣는데? 오케이 하고 사인을 보냈어요. 감정에 호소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거랑 조금 다릅니다. 얘도 왜 이럴 때만 이런 일이 벌어질까? 지금 뭐라 그런 거냐면 루트 2분의 루트 3은 당연히 루트 2분의 3이죠. 2분의 루트 마이너스 3은 당연히 루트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또 마이너스 2에 빼기 3이 있으면 당연히 빼기 2분의 빼기 3인 2분의 3이죠. 그럼 마이너스 2의 루트 3도 빼기 2분의 3이겠지?
네.
이것만 안 돼요. 이것만 마이너스가 또 붙어요.
얘는 왜,
아니 왜 딴 사람들은 안 붙는데 왜 얘 혼자 마이너스가 붙지? 왜 그러지? 예, 다 얘 때문이라니까. 그게 무슨 소리십니까? 자, 여기 보세요. 요거는 내가 빼기 루트 3i로 바꿀 수 있지 않아요? 응?
네.
맞아요?
네?
그럼 2분의 3 할 수는 있는 거죠?
네.
I가 사라지면 마이너스가 생긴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렇다고. 그래서 된다고. 설명이 되는 거예요. 얘로 한 번 더 할까요? 이것도? 요거는 이 루트 2에 i, 루트 3에 i.
I, I.
I는 약분돼 안 돼?
안 돼. 아, 돼요?
돼요. 그럼 얘가 나오잖아요. 끝.
아, 그러면 얘는 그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건 알겠는데, 밖에 왜 나오는지를.
요거, 자, 그럼 설명해 볼까나? 다시 이렇게 바꾸라고.
네.
쌤 계속 원칙대로만 바꾸라고 그냥. 예, 복소수는 유리화를 하는 게 기본이지. ii는 누구야?
마이너스, 아, 네.
마이너스 1이죠. 됐습니까? 그럼 빼기 루트 2분의 3하고 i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보여요?
네.
밖에 빼기가 왜 생겼냐 하면 얘네 두 개 계산 되다 보니 생겼다. 이렇게. 어려웠나요?
안,
그거 얘기하는 거야. 자, 이제부터 이거 풀어볼까? 물론 이제 교재 같은 경우에 이거 공식에 따라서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작으니까 루트 ab는 마이너스 루트 ab라서 얘를 빼기 12로 고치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요거라서 이렇게 하자. 그래, 그 얘기 가능해. 알겠니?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 그런데 <clears throat> 쌤은 이제 요 방법으로 하지 않고요. 쌤이 아까 한 거예요. 정의대로만 가자. 뭐대로? 그냥 정의대로 가자.
정의대로.
되게 빨라요. 이것도 루트 4, i 루트 3, i 루트 2.
I, I, I.
그냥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야. 이거는 빼기 25죠?
네.
그러니까 5, i.
25.
이것도 25잖아. 이건 25.
네.
25니까 그냥 5이고요. 요거는 루트 4, i가 되고요.
I.
루트 3에 i에 루트 3이 있는 거예요.
루트 3의 I.
원래는 속으로 좀 생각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 이거 다 쓰면 좀 길어지니까.
아무튼 네. 이거 2 아닌가요? 2? 2?
네. 근데 이거 네.
약분하면 루트 2죠? 그래서 루트 2, 루트 3은 루트 6 하고 i가 있어요.
루트 6.
5 약분하고 요거 2죠?
네.
i, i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빼기 2가 된답니다. 이해 갔어요?
네.
요거는 3, i가 되는 거겠죠?
3. 네.
계산했어. 끝났어. 잘했네. 마이너스 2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6 i라고 해주면 되잖아. 그런 거란다.
네, 근데 이거 i 하나 빼야지 3에도 i 붙지 않나요?
어디 어디?
여기 이 마지막 이거.
참 빼야죠. 왜 여기 있지? <laughs> 미스테리한 일이 일어났네요. 초자연 현상이 일어났어. <laughs> 설명이 안 돼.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 예.
네.
생각하는 겁니다. I 나올 거고 I 나올 거고 마이너스 있을 거고 그 다음에 6 되겠네요. I 나올 거고 2 I 될 거고요. I 나올 거고 3 루트 3 마이너스 되겠네요. 그죠?
네.
마이너스 루트 3 i가 나오겠네요. 그 다음 얘는 그냥 계산해서 25고 그냥 답이 5랍니다.
5.
그래서 11 빼기 11 플러스 2 빼기 루트 3 i 뭐 이렇게. 혹시 좀 틀렸으면 좀 바꿔 그럼. 예. 암산을 편안하게 하세요. 마음을 좀.
네.
틀린 걸 찾아서 고치면 되지 뭐. 이렇게. 항상 이거는 변함이 없는 사실이니까 이거를 믿고 쭉 따라가면 돼요.
네.
루트 3i에 여기는 3 루트 2i에 50i니까 i가 사라지리라 생각하고요. 그래서 i는 서로 마이너스 1이 되어야 합니다.
네.
마이너스 어디 갔냐?
마이너스, 아, 그래, 마이너스가 없네. <laughs>
없네 이제 보니까. 이런 거 이제 잡아줘야죠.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고.
그럼 여기 11을 마이너스 1로.
2i. 그렇지. 그냥 편한 마음으로 고치는 거야. 별거 없어요. 괜찮았니?
네.
네, 그 다음에 이런 거. 왜 빼기가 생겼지? B가 0보다 작고 A가 0보다 컸으니까 그러겠지. 응?
네.
기억이 안 나면 수를 대입해서 한번 찾아봐. 그럼 왜 빼기가 나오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보고 말해도 되는데 웬만하면 좀 외워놔라.
네.
이제 외워놓으세요. <clears throat> 그럼 이거는 양수야 음수야?
그거요?
양수죠. 양수.
네. 아니.
양수예요?
네.
A가 양수고 B는 음수인데 또 빼니까. 그래서 A 빼기 B로 나와주시고 요거는 뭡니까?
B요.
B가 되고요. 요거는요?
2A. 그냥 A.
A라고 써도 되겠네요. 그죠? 2A 맞아요. 3A 마이너스 2B. 아, 간단해졌네. 간단해졌어.
요것도요. 곱했는데 빼기 있네? 예, 굳이 없는 걸 내겠어.
네.
있는 걸 내시겠죠. 둘이 0보다 모두 다?
작.
그럼 얘가 음수죠?
네.
그럼 제곱과 루트는 나올 때 빼기를 달고 나옵니다. 얘는 음수죠?
마이.
그럼 빼기가 있는데 빼기를 또 달고 나와야 돼요.
네.
그래서 빼기 A 빼기 B 더하기 A라 마이너스 B란다.
A.
간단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한다고? 간단히 한다. 이런 말을 해주었어요. 괜찮았니?
네.
예. 자, 그 다음에 서로 계산해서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1 빼기 A가 0보다 작고 4 빼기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작아요. 커요.
큰 거 좋아.
네.
근데 같아도 상관이 없어. 둘 다 0이니까. 요런 디테일이 좀 이제 풀다 보면 좀 필요할 거야.
네.
자, 여기서는 A가 1보다 크죠?
네.
여기서는 A가 4보다 작거나 같죠?
같아요.
그러면 A는 1과 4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네.
A는 1과 4 사이인데 이게 양수야 음수야? A는 1보다 크잖아, 그지?
양수요. 네.
이거 양수예요. 플러스 달고 나와주시고, 이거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그럼 마이너스 달고 나와주시고, 이제 두 개를 정리하자.
마이너스 가지고.
A 빼기 1 빼기 A 더하기 4니까 계산하면 3이죠?
3.
끝. 알겠니?
네.
예. 자, 그 다음으로 이 사람 A도 B도 모두 0보다 작아요.
작아요.
이 사람 어?
둘, 네.
마이너스 없네? 그럼 경우가 좀 다양해. 그지 않냐? 마이너스가 <coughs> 있는 사람은 경우가 딱 하나밖에 없어. B가 0보다 작고 C는 0보다 커야 하거든요.
크,
근데 마이너스가 없으면 어쩌자는 거야? 그 외의 모든 상황이 다 된다는 거죠.
만,
맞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B가 0보다 크고 C도 0보다 크고요.
크,
B가 0보다 크고 C도 0보다 작고, 맞나? 작다만 아니면 돼요.
네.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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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고 작고 작고, 요거 세 가지가 모두 다 된다는 소리입니다. 알겠나요?
네.
생각할 게 좀 많아. 오타 아니야 이거? <laughs> 약간 느낌이 오타인데? <laughs> 그냥 문제 괜히 좀 어렵게 만들 필요 없으니까 빼기 쓸게요, 쌤이.
네.
예. 아니 뭐 학생들한테 연습시킬 건데 이거는 나중에 기회 되면 연습 문제 때 한 번 더 해줄게.
네.
다 생각하는 거는 그냥 생각만 여러 번 하면 되는 거야. 계산 시간만 길어져. 쌤이 이걸로 좀 바꿨다.
네.
예. 그럼 이거는 둘 다, 아 잠깐만, B가 음수였나?
네.
B가 음수였죠?
B가 음수였어요.
B가 음수였죠? 그럼 C가 양수 맞네요.
양수.
자, 그래서 문제를 좀 바꿨고요. 그렇게 되면 여기 빼기 있다 치면 A는 음수, B도 음수, C는 양수여야 돼요.
음수, 양수,
됐다. 그 다음 이제 판단 되겠네. 요거 둘 다 음수,
마이너스,
요거는
양, 뭐, 양,
음수와 양수니까 모르죠.
네, 몰라.
이거 못 풀어요. <laughs> 못 풀어. <laughs> 그럼 둘 다 다 되네. 어떤 때는 양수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음수가 될 수도 있는 거라서 못 푸는 건 아니고요.
있,
두 번 풀으세요. 그래서 이게 B 플러스 C가 양수라면 B 플러스 C가 음수라면 라면 두 개 끓여 먹어야 되겠다. 됐어. 그래서 이거 풀어가면 돼요. 되긴. 이거였으면 더 좋았을까? 오타가 아닐 수도 있겠다. 아무튼 우리 나름대로 문제를 좀 바꾸면 풀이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많이 부담되니?
안,
그냥 경우가 있으면 경우를 나누면 되는 거야. 되게 간단해. 자, 쉽게 생각하세요. 자, A 플러스 C는요?
네. 그것도
아유, 또 망했다. <laughs> 여기서 또 두 개씩 더 갈라져야 되죠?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음수일.
아, 문제 잘못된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무튼 답이 4개 나오네요. 그죠?
네.
아, 이게 더 복잡하구나. 신기하다. 그러면 좀 신기하니까 요거 조금 다음으로 이어가 볼게요. 아, 그래. 그렇다면 얘가 음수, B도 음수까지는 좋고요.
음수,
B가 음수인데 플러스가 되려면 C는 무조건 음수여야 되죠.
양, 음수, 아, 그, 네.
여기가 양수면 마이너스 붙어야 된다 그랬잖아.
아, 네.
괜찮아?
네.
아, 이게 오타가 아닌가 봐. 아까 이거 빼기 하니까 더 복잡해졌어. 요거는 마이너스 깔고 꺼내 주시고요. 요거는 둘 다 음수니까 아, 확실히 음수네요.
마이너스 가지고,
요거는요?
마이너스, 네.
음수죠? 빼기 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뭐가 된다?
플러스
플러스 한다. 빼기 A, 빼기 B, 플러스 B, 플러스 C, C 이렇게 돼요. 없애주시고 마이너스 2.
A.
아, 이게 맞네. 괜히 바꿨어. <laughs> 아, 괜히 바꿨어. 네, 바꾸니까 엄청난 <laughs> 일이 막 벌어져서 답은 다 구할 수는 있는데 와, 장난 아니다. 그래서 파랑색으로 갈 때는 역시나 A 플러스 C가 양수 1대와 A 플러스 C가 음수 1대로 나눠가지고 여러 번에 걸쳐서 풀어야 되네요. 아, 그래서 빼기를 안 쓰셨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되게 쉽다. 이 문제 어렵게 만드는 방법은 여기 빼기를 넣는 거야. <laughs> 신의 한 수인데 이거. <laughs> 혹시 내가 시험 낼 때 빼기 쓸 수도 있어?
네. 그급 답 4개 나오네요. <laughs>
<laughs> 그러면 참 되게 와, 저 빼기 하나 차이로 어마어마해지죠? 예, 뭐 이런 게 있어요.